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선의 왕이 일본의 강압을 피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한 사건을 아관파천이라고 합니다. 명성황후가 시해된 을미사변 이후에 일본의 무자비한 공격을, 어, 공격 때문에 신변의 위협을 느낀 고종은요, 왕세자를 대동하고 약 일 년 동안 러시아, 아, 공사관에서 정무를 보았습니다. 고종이 러시아를 의지한 것은 일본의, 아, 피해를 극복해 보려는 의지였는데요. 그런데 고종을 품은 러시아는 조선에서 자신들의 욕망을 채웠습니다. 압록강 연안과 울릉도의 삼림 채벌권을 빼앗습니다. 경원 종성의 광산 채굴권, 경원 전신선을 시베리아 전선에 연결하는 권리 등 경제적 이권을 차지해요. 아관파천 일 년 동안 내정에 있어서도 러시아의 영향력은 얼마나 컸는지 몰라요. 러시아 무기를 구입하게 했고요. 재정도 그들이 좌지우지했습니다. 일본의 야욕을 피하고자 했던 조선의 왕은 또 다른 짐승을 만난 격이었습니다. 일 절 말씀이 그런데요. 한번 어, 보시죠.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지금 유다 왕 히스기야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들을 돕던 동맹국들은 모두 사라졌고요. 강력한 제국 앗수르 군대 장관 랍사게가 예루살렘을 침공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왕과 백성들을 향해 큰 소리로 외칩니다. 지금 너희를 도울 자가 있느냐? 누구도 너희를 돕지 못할 것이다. 이런 때에 너희의 왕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속지 말라. 너희의 신도 너희를 돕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백성들은 두려워 떨고 있고 군대와 관료들 역시 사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때에 왕의 판단과 행동이 중요하죠. 이 절입니다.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군대를 이끌고 기세 좋게 예루살렘을 향하는 앗수르의 군대. 그들 중에서도 여러분, 그 군대는 가장 강력한 군대입니다. 앗수르의 명장 랍사게가 그 부대를 지휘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도 앗수르의 왕이 친히 명령한 것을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규모나 위세, 말발굽 소리와 호령소리는 유다 백성의 오금을 저리게 하고 있지요. 삼 절입니다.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사실 이 모든 일은요, 유다의 왕과 관료들이 자초한 일입니다. 앗수르를 섬기면서 저들의 요구가 점점 더 심해지자 유다는 애굽의 힘을 의지하고자 했고요. 그것이 저들을 자극하여 오늘 심각한 위기를 만든 겁니다. 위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어요. 위기의 순간에 그것을 발견하는 일이 중요해요. 당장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런 위기가 왔는지를 생각해 보는 일이 중요해요. 어떤 형태로든지 이 위기는 끝날 거예요. 물론 엄청난 희생이 치러질 거예요. 그러나 이 순간에 왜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하게 되었는가를 생각함으로써 어렵더라도 다시 돌이키게 되면요, 그 위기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나라들이, 많은 사람들이 위기만 건너기를 원해요. 순간적으로 그것만 지나가기를 바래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그래요. 살면서 위기가 있지요. 그런데 대부분의 위기는 우리의 잘못된 판단 때문이에요. 욕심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를 생각해 보는 일이 참 중요해요. 그래야 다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무언가 되지 않을 때, 그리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게 될 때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를 먼저 생각하는 일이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만약 그걸 생각함으로써 그 원인을 알게 된다면요, 위기는 남은 생애 속에 다시는 그런 위기를 만들지 않을 새로운 기초가 될 거예요.
토대가 되어서 그 위에 새롭게 나의 행동과 변화된 모습으로 서게 될 때 우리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오늘을 살면서 여러분 힘들다고 느끼는 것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일이 왜 그렇게 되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다시는 그런 어려움들이 여러분의 삶에 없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삶에도 위기가 올 수 있음을 깨닫고 깨어있게 해달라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의지할 분을 의지하는 지혜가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삶에도 위기가 올 수 있음을 기억하나니 깨어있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의지할 분을 의지하는 지혜가 내 안에 있게 하셔서 더 이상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 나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나를 성찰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새롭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오니 오늘 하루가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